안녕하세요. 지식스쿨입니다. 올해 오월 십팔 일 독일의 인터네이션즈는 Expats Insider 이천이십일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백칠십사 개국 만 이천이백사십 명의 외국인들에게 대기질부터 재정 상황까지를 포함한 총 다섯 개 지수 서른일곱 개 항목의 해외 생활을 평가하도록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조사 대상의 최소 표본 크기를 넘어선 오십구 개국이 보고서에 포함되었는데요. 오십구 개국 중 최하위로 평가받은 국가들은 오십칠 위 남아프리카 공화국, 오십팔 위 이탈리아, 오십구 위 쿠웨이트 순이었습니다. 한편 동북아 국가들은 한국은 사십칠 위, 중국은 이십이 위, 일본은 오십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외국인이 선정한 살기 좋은 국가는 어디일까요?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십 위는 베트남입니다. 전체적으로 십 위라는 상위권에 위치했지만 지수별 평가는 극과 극이었습니다. 개인 재정지수와 생활비 지수는 각각 일 위로 랭크됐지만 삶의 질 지수는 오십삼 위로 조사 대상 국가 중 최하위권 수준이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베트남의 개인 재정지수와 생활비 지수는 이천십사 년부터 꾸준히 상위 십 위 내에 포함됐었는데요. 베트남 주재 외국인의 칠십오 퍼센트는 가처분 가구 소득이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충당하는데 충분하다고 응답했습니다. 또한 그중 구십 퍼센트는 그것이 충분함을 넘어서는 수준이라고도 답변했습니다. 그렇지만 베트남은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삶의 질 지수가 최하위권 수준이었는데요. 대중교통과 관련해서는 오십일 위, 위생과 직결되는 환경질 항목에서는 오십칠 위로 많은 부족함을 드러내며 개선이 시급함을 말해줬습니다. 구 위는 캐나다입니다. 캐나다는 지난해 이십일 위에서 올해 구 위로 올라서며 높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캐나다는 올해 평가에서 오 위를 차지한 삶의 질 지수가 지수별 가장 높은 순위를 보였는데 그중 디지털 생활 항목 사 위, 환경질 항목은 구 위를 차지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정착의 편의성 지수는 언어 사용에서 오 위를 차지하며 소통의 원활함이 큰 장점으로 꼽혔는데요. 직업과 관련해서도 만족도는 오 위로 상위에 위치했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은 캐나다에서 직업을 구할 수 있는 기회와 관련해 육십사 퍼센트가 만족감을 표했는데요. 이는 세계 평균 사십오 퍼센트와 비교했을 때 높은 수치였습니다. 그렇지만 캐나다에서 벌어들일 수 있는 가처분 가구 소득은 삼십이 퍼센트의 외국인들이 불만을 표하며 세계 평균보다는 좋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팔 위는 에콰도르입니다. 에콰도르는 외국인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그중 개인재정지수와 생활비 지수에서 각각 오 위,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외국인들이 에콰도르에서 벌어들인 수입으로 현지에서 개인 재정 충당이나 생활비 지출에 큰 문제가 없다는 평가입니다. 정착의 편의성 지수도 십 위로 외국인들이 현지인 친구를 만들기가 쉬운 국가 중 하나로 에콰도르를 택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에콰도르의 삶의 질 지수는 이십사 위였는데 세부 항목에서 다소 극과 극을 보였습니다. 가령 개인 행복 항목은 육 위로 최상위권이었지만 치안 부분은 다른 남미 국가들과 비슷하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고 사십오 위에 그쳤습니다. 칠 위는 호주입니다. 호주는 지난해 십칠 위에서 무려 십 계단의 상승을 보이며 이천십사 년 이래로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호주의 생활 만족도는 팔십오 퍼센트로 높았습니다. 그중 삶의 질 지수는 육 위로 평가 지수 중에 가장 높은 순위를 보였는데요. 세부적으로는 레저와 관련한 항목이 오 위를 차지했는데 외국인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는 호주에서 사회적 활동, 레저 활동에 대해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이는 세계 평균 육십칠 퍼센트를 상회하는 것으로 외국인들이 호주에서 생활하는 데 가장 큰 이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 재정지수나 생활비 지수는 각각 삼십구 위로 중하위권에 위치했습니다. 즉, 호주에서의 수입으로 생활하기가 경제적으로는 쉽지 않다는 것인데요. 호주의 생활비에 불만을 표한 외국인은 사십일 퍼센트로 세계 평균보다는 나쁜 축에 속했습니다. 육 위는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는 이번 평가에서 해외 근로지수가 전체 이 위를 기록하며 전반적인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구체적인 항목을 보면 직업 만족도는 팔 위, 일과 레저에서는 사 위, 직업 안정성은 칠 위였는데요. 외국인들은 뉴질랜드의 장점으로 일과 삶의 균형을 꼽았습니다. 팔십삼 퍼센트의 외국인들이 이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는데요. 또한 직업의 안정성에 대해서도 팔십일 퍼센트가 공감을 표하며 전반적으로 뉴질랜드의 근로 환경을 높게 봤습니다. 그렇지만 뉴질랜드는 이러한 근로 환경과는 다르게 현실이라 볼 수 있는 경제적인 부문에서는 다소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는데요. 개인 재정지수는 이십팔 위로 중위권이었고 생활비 지수는 무려 오십 위로 하위 십 개국에 포함되며 물가가 만만치 않음을 말해줬습니다. 오 위는 포르투갈입니다. 포르투갈은 유럽 국가로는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삶의 질 지수는 삼 위였고 정착의 편의성 지수와 생활비 지수는 구 위에 랭크되며 상위 탑텐에 포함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삶의 질 지수에서는 레저 환경과 개인 행복도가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포르투갈에서 외국인들은 레저를 즐길 수 있는 환경에 대해 팔십칠 퍼센트가 만족했고 일상생활에 대해서는 팔십사 퍼센트가 만족하며 세계 평균을 상회했습니다. 한 영국인은 음식, 문화, 풍경 모두가 대단히 뛰어나고 아름다운 곳이다라고 포르투갈을 평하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사 위는 말레이시아입니다. 말레이시아는 이번 평가에서 정착의 편의성 지수와 생활비 지수에서 이 위를 기록하며 전체적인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이외에 개인 재정지수 구 위를 제외하고 삶의 질 지수는 십구 위, 해외 근로지수는 이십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항목을 살펴보면 말레이시아는 외국인들이 집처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것과 현지인 친구를 만들기 쉬운 것이 큰 장점으로 꼽혔는데요. 또한 생활비에서도 말레이시아는 외국인들에게 강점을 보였는데 응답자의 팔십이 퍼센트가 말레이시아 현지 물가에 대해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삼 위는 코스타리카입니다. 코스타리카는 정착의 편의성 지수에서 삼 위를 차지하며 이주 시 빠르게 적응하기가 쉬운 국가로 볼 수 있었습니다. 평가에 참여한 외국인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코스타리카 사람들이 친절하고 외국인들에게 우호적이라고 답하며 정착의 편의성을 언급한 것입니다. 코스타리카는 지역 문화에 익숙해지기도 쉽다는 장점도 있었는데요. 개인 재정지수도 코스타리카는 전체 칠 위를 차지했는데 응답한 외국인의 팔십사 퍼센트는 코스타리카에서 지출하는 모든 비용을 가처분 가구소득으로 충분히 충당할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삶의 질 지수는 십사 위였는데 이와 관련해서 외국인들의 팔십팔 퍼센트는 자신의 삶의 만족감을 표했고 특히 코스타리카의 자연환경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렇지만 코스타리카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전체 오십이 위로 최하위 수준이었는데 외국인들은 운전자의 운전 습관과 도로 인프라 부족을 가장 큰 문제로 제기했습니다. 이 위는 멕시코입니다. 멕시코는 외국인들로부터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는데 그중 정착의 편의성 지수는 일 위였습니다. 외국인들은 정착의 편의성과 관련해 멕시코에서 정착하기 쉬운 데다가 현지인 친구를 만들기가 매우 쉽다는 반응이었습니다. 평가에 참여한 한 미국인은 지역 주민들의 문화에 친근함을 느낄 수 있는 게 멕시코에서 좋아하는 부분이라고 언급했는데요. 그 밖에 개인 재정지수는 이 위, 생활비 지수는 사 위의 평가를 받았는데 외국인 응답자 중에 팔십 퍼센트가 자신의 재정에 대해 만족감을 표했고 응답자의 구십 퍼센트는 가처분 가구 소득이 생활비를 감당하기에 충분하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렇지만 멕시코는 삶의 질 지수가 삼십일 위에 그치며 다소 좋지 않았는데요. 그중 위생과 관련한 환경질 항목은 사십이 위, 치안 항목은 오십일 위에 그쳤는데 치안과 관련한 문제는 멕시코의 가장 큰 숙제로 남아있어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외국인이 선정한 살기 좋은 국가 일 위는 대만입니다. 대만은 이 조사에서 삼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외국인들이 대만에 대해 가장 높게 평가한 것은 삶의 질 지수와 해외 근로지수였습니다. 이 부문 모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밖에 생활비 지수는 육 위, 개인 재정 지수는 십일 위, 정착의 편의성 지수는 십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세부 항목을 살펴보면 의료 서비스 항목에서 대만은 일 위를 차지했는데 외국인의 구십육 퍼센트가 대만의 의료 서비스 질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평가에 참여한 한 칠레인은 대만의 의료 시스템이 사람을 숫자가 아닌 인간으로 대우해준다고 언급하게 됐는데요. 대만은 직업의 안정성과 만족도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대인 관계와 관련해서도 현지인과 친구가 되는 것과 외국인의 우호적인 것도 대만은 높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